안녕하세요, 럭맨입니다. 어, 제가 어제하고 그저께는 완전히 꽝을 쳤어요. 어, 뭐, 뭐, 한 마리도 못 잡고 입질도 한 번도 못 받았어요. 아, 그리고 오늘은 그 구독자 한 분과 동출을 나왔거든요. 아, 그런데 오늘도 그렇게 상황은 좋아 보이지는 않습니다. 그리고 아, 오늘 나와 있는 곳은 그 행원리 쪽 갯바위입니다. 아, 오늘은 그 어제하고 그저께 저희 동네에서 너무 안 나와서 그래서 좀 멀리 나와 봤어요. 아, 여기 처음에 도착해서 도착하자마자 구독자분이 그 한치 한 마리를 잡았습니다. 아, 그런데 <laughs> 지금 이제 시간이 조금 지났는데 아, 입질이 없어요. 어, 그래서 어, 여전히 오늘도 상황이 안 좋은 건 맞습니다. 자, 이제 지금 여기서 너무 입질이 없어서요. 어, 다른 곳으로 가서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한치 여기 와서 두 마리째 잡았습니다. 한치 두 마리. 한치 두 마리. 아, 여기 보이실 겁니다. 아, 이거 그럴 때 찍어야지. 계속 못 찍고 있으면 어떡하니. 아씨. 또 왔어요. 아니, 일리 가까이 와서 해보시든가, 일리. 자, 또 한 마리 왔습니다. 삼 연타입니다. 지금 삼 연타. 사이즈, 사이즈도 다 괜찮습니다. 사이즈. 자, 자, 뭐 하나 볼게요.
근데 오늘은 입질이 다 퍽퍽하지 않았고요. 그냥 약간 땡기는 느낌만 났어요. 또 왔어요. 또, 어우, 크다, 이건. 크다. 우와, 이놈 봐. 그, 저기, 액션 주지 마시고요. 그냥 조류를 따라서 그냥 보내세요. 액션 주지 않고 그냥 조금 오래 기다리니까 지금도 왔어요. 그대로 조류에, 조류에 따라 그 보내면서. 아, 한 마리 잡았습니다. 네 마리 때문에 네 마리. 네 마리. 아, 요때 좀 잡아야 되는데. 예, 근데 조금밖에 안 감았어요. 그냥, 그냥 조류에 바닥에 깔아앉으려면 깔아앉으라 그냥 약간 팽팽하게만 하면서, 예. 제가 첫 번째 걸 그렇게 바닥, 요 앞까지 바닥까지 그대로 왔거든요. 근데 거기서 물어주더라고요. 그래서 두 번째 걸 던지니까 또 바로 물고, 지금도 계속 그렇게 하고 있었거든요. 안 돼, 와야 돼. 이놈들 안 오면 안 돼. 야, 오자, 한 번만 더. 다섯 마리는 채워야 될 거 아니야, 이놈들아. 아, 이놈들이 간 모양 같은데, 또. 왔다 간 거 같아요. 예. 아, 안 되는데 한 마리 더 잡아야 돼. 아, 아, 미치겠다. 아, 이렇게 한치 잡는 게 힘들어서요. 걸었어요, 또. 걸었어요. 또 걸었어요. 와, 이것도 사이즈 좋은데?
오야. 자, 또 한 마리 했습니다. 우와, 이건 사이즈, 사이즈 좋네, 진짜. 사이즈. 아. 똑같아요, 똑같아. 예. 그냥 액션 안 주고 기다리고. 뭐 줘봤자 그냥 약간 그냥 툭 힘들죠? 어떻게 계속해요? 아니면 접어요? 네, 나가요. 너무, 너무 힘들어. 이, 이거, 이거 다 챙겨요, 빨리. 사이즈는 좋아서 다행이네. 아, 볼락 낚시면 이렇게 입질이 없을 수는 없을 텐데. 와, 너무한다, 진짜. 오늘, 오늘 잡은 다섯 마리입니다. 아, 네, 너무 다행입니다. 사이즈들은 다 괜찮아요. 사이즈들은 다 괜찮습니다. 사이즈들은, 네, 한 이십 조금 넘는 것들이니까.